정오각형의 대각선을 그은 것입니다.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 더하기 각 D 더하기 각 E의 크기를 구하시오. 정오각형 5개 각의 크기 합은요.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었을 때 삼각형 3개로 나뉘기 때문에 삼각형 3 내각의 크기 합이 180도, 또 180도, 또 180도. 따라서 5개 각의 크기 합은 180도의 3배인 540도가 돼요. 그러면 요 한 내각의 크기는 어떻게 되죠? 540도를 그렇죠. 5로 나눠서 108도입니다. 라는 것까지 구해둡니다. 아, 요 한 내각의 크기가 108도구나. 그리고 요 삼각형을 한번 볼게요. 이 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에요. 정오각형은 5개 변의 길이가 모두 같으니까요. 그렇다면 요 두 각의 크기가 같겠죠. 그럼 이 각각의 각의 크기는 몇 도가 되는 걸까요? 삼각형 세 각의 크기 합 180도에서 108도를 빼면 72도. 그것을 2로 나누니까 아, 요 각각이 이렇게 36도, 36도로 표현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됐나요? 그러면 여기도 36도, 요렇게 36도 표현이 되는 것이죠. 각 A 크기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어떻게 구하나요? 108도에서요. 36도의 2배를 빼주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108도에서 누구를? 72도를 빼서 36도가 되는 거구나 얘기할 수 있죠? 각 A, 각 B, 각 C, 각 D, 각 E는 모두 36도예요. 그렇기 때문에 각 A 더하기 각 B, 그리고 더하기 각 C, 더하기 각 D, 더하기 각 E는 36도의 몇 배로 표현해 주면 되죠? 바로 5배. 이렇게 표현을 해줘요. 그래서 180도입니다. 이와 같이 그 크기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됐나요? 또 다른 방법도 알려줄게요. 정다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었을 때 생기는 각의 크기가 모두 같아요. 요렇게 각의 크기가 같고요. 그럼 이와 같이 각의 크기가 다 같아지는 거예요. 자, 요렇게 말이죠. 됐나요? 그러면 우리는 이 정오각형의 요 5개 각의 크기 합이 540도라고 했으니까요. 이것을 뭘로 나누죠? 이렇게 생긴 애가 모두 3, 3, 3, 3, 3, 15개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15로 나누는 거예요. 그랬더니 36도. 아, 이렇게 각 동그라미 요게 36도가 되는 거로구나. 그렇다면 결국은 각 A 36도, B, C, D, E 모두 36도니까 역시나 36도의 5배를 통하여서 180도, 각 A, 각 B, 각 C, 각 D, 각 E를 더한 것이 180도입니다. 라고 구할 수 있게 됩니다.
어쨌든 문제의 답을 구해야 할 때는 180도로 표현해 주면 되겠어요.